비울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저도 사실 제 돈 주고 웬만한 거 다 먹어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인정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귄펭입니다. 제가 요즘에 발견해서 마시고 있는 이너 뷰티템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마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짜잔! 이게 뭐냐면요, 디티엑스 화이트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발효차예요. 요즘에 뭐 이제 붓기를 빼준다, 비워준다 한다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저도 사실 제 돈 주고 웬만한 거 다 먹어봤는데 이 제품은 제가 이번에 만나게 됐어요. 왜냐고요? 광고가 들어왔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눈이 조금 더 갔던 이유가 뭐냐면 백 퍼센트 국내산 원료를 사용을 한대요. 거기다가 내용을 조금 살펴보니까 깔끔하고 재료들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마셔본 거니까 한번 솔직하게 이렇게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부터 보시면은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디티엑스 화이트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비우기 위해서 마시는 차예요. 저희 몸에 비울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많이 먹고 뭐 이제 묵은 것들 등등 이런 거를 비우기 위해서 마시는 제품인데 이 제품이 특징이 너무 많아요, 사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살짝만, 아주 살짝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주의에 무카페인에 무첨가물로 건강한 음료예요. 왜 건강하냐? 백 퍼센트 국산 원료고 칠십칠 퍼센트 유기농 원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건강할 수밖에 없는 음료예요. 그리고 기존 음료와 달리 다섯 가지에서 일곱 가지 원료가 현직 한의사의 처방전에 의해서 구성된 건강 음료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해드리면 국산 약초들을 한국 전통 고체 발효 기술로 발효해서 부드럽고 맛있게 발효한 차 음료라고 합니다. 들어간 재료들을 살펴보면 사삼뿌리, 귤껍질, 뽕잎, 연잎, 수국잎이 들어가 있어요. 사포닌이 풍부한 사삼이 들어있는 데다 몸을 맑게 해주는 연잎과 뽕잎, 기름기를 싫어한다는 귤껍질 등등 좋은 재료들이 들어갔어요. 매일매일 마시는 물인데 이왕 마시는 거 좀 더 좋은 거 마시면 좋잖아요. 이제 맛이 도대체 어떤 맛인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딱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향은 되게 약간 깊게 우려낸 향이 나고 약간 건강하고 자연적인 향이 나는데 되게 약간, 어, 고급진 향이 나요. 음, 맛은 부드럽고 깊은 맛이 나고 깔끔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약간 이 음료 자체에서 단맛이 살짝 나는데 그 단맛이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라 재료들에서 나오는 단맛이어가지고 아이들, 애기들이 먹기에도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은 맛이에요. 음.
그리고 약간 그거 알아요? 차에서 직접 우려낸 것 같은 맛이에요. 그리고 약간 요런 음료 잘못 마시면 속이 쓰리거나 더부룩하기도 하거든요. 입에서 약간 좀 까슬까슬하게 남아있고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막 속이 더부룩하거나 불편하거나 무리가 가는 느낌이 없어요. 아, 맛이 좋아요. 맛이 좋아. 속이 부담되는 느낌이 없어가지고 운동 전후로 마셔도 좋을 것 같고 이제 공부를 하면서 일을 하면서도 편안하게 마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삼백사십 밀리리터예요. 사이즈도 적당해가지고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좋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그래도 도대체 언제 마셔야지 더 좋은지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 몸보다 많이 먹은 날. 이거 맨날 하는 거죠. 두 번째, 먹은 만큼 안 빠져나오는 날. 이럴 때 진짜 답답하잖아요. 세 번째, 술자리에 축 처지는 날. 술똥 못 싸면 진짜 답답하잖아요. 갈증도 나고 속도 답답하고 이럴 때, 요럴 때 마셔야 되고요. 네 번째, 내 몸이 너무 기름질 때. 이거 항상 느끼는 거잖아요. 저만 그래요? 저는 너무 다 해당 사항이 있어가지고 안 마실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이거 마시고 나서 솔직히 화장실 자주 가요. <laughs> 아침이나 일상생활 중간중간에 꼭 갑니다. 어, 아침부터 상쾌한 느낌, 음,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느껴보셨나요? 그리고 이 음료가 알고 보니까 별명이 똥차입니다. 왜 똥차인 줄 알아요? 똥이 잘 나온다고 해서 똥차라고 합니다. 인정합니다. 잘 나와요. 화장실 자주 갑니다. 저는 그냥 속에 부담이 안 가가지고 물처럼 마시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가족분들끼리도 그냥 아침에 출근 전에 하나씩 꺼내가서 마시면 좋을 것 같고, 맹물 마시기 좀 부담스럽거나 싫을 때 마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약간 몸에 있는 모든 것을 빼내는 작전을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하나씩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죠? 쌓이고 쌓이면 얼굴에 뭐 나는 거? 자주 가야 피부도 건강하잖아요. 그쵸? 여기까지 제가 요즘 마시고 있는 이너 제품을 소개드렸는데, 어, 제가 설명해드린 네 가지에 해당이 되신다, 혹은 화장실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 하시는 분들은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 생소하다고 느끼시거나 이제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링크 살짝 이렇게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상쾌한 하루 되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